여러분, 이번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어떤 효도를 받으셨습니까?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엄마들한테 아빠들한테 다 설문조사 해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다른 것도 다 효도에 좋지만 선물 좋지만 나는 카네이션보다는 현금이 최고더라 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 부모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현금을 얼마나 받으셨어요? 용돈을 두둑이 받으셨습니까? 어떤 사모님은 딸이, 아들은 그래도 용돈을 두둑하게 줬는데 딸이 잘 사는 딸, 뭐 딸 사이가 각각 일억 연봉이 되는데 카네이션 딸랑 하나 보내와서 나 안 받을란다 하고 전화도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은 이 딸 부부는 또 해외로 여행을 가고 이런 또 속 아픈 이야기를 해서 예, 또 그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효도는 모든 질서의 근본이고 또 모든 행동의 근본이 된다는 그런 예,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질서를 잘 안 지키면 효도를 못 한갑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고, 저 사람의 행동을 보면 아, 집안에서 효도를 잘 못하는 자식인갑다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수란 말은 사물이나 현상의 가장 본질적인 것을 진수라고 하고, 또 다시 말하면 여러 중에서 최고를, 가장 뛰어난 것을 진수라 이렇게 말합니다. 효도의 경우를 보면 효도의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말씀하는 이 효도의 방법이야말로 최고다, 가장 뛰어난 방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 효에 대해서 그런 속담들이 있죠. 발이 의붓 자식보다 낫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썽썽한 발이, 아직 쓸만한 발이 나한테, 부모한테 관심도 없고 신경도 안 쓰는 자식들보다 내 발로 다니면서 여행도 하고 좋은 것도 구경하고 좋은 음식도 맛있는 음식도 먹는 것이 더 낫다, 그런 속담입니다. 또 부모가 착해야 효자가 된다라는 그런 말도 있는데, 이 말은 효자가 되려면 좋은 본보기, 부모가 본보기가 돼야 된다, 본이 돼야 된다, 이런 뜻을 담고 있죠. 이 외에도 효도에 관한 여러 가지 좋은 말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처럼 효도에 대한 가르침은 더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아버지로서 또 왕으로서 또 아니면 인생을 많이 살아온 어떤 인생 선배로서 무엇보다도 천다섯 편의 노래를 짓고 삼천 개의 잠언, 즉 속담을 만들 정도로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졌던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효도란 무엇인가 말하기 때문에 이 세상 어떤 사람들이 노래를 지을 때 천 몇 개를 지을 수 있고, 이 세상 어떤 사람 명언을 만들 때 삼천 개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전무후무한 그런 지혜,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람이 말하기 때문에 정말 효도에 관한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 최고의 효도의 그런 가르침이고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정말 자식들 입장에서 또 부모 입장에서 효도는 무엇인가 그 진수를 이 시간 알아보고 교훈을 삼고자 합니다. 솔로몬은 효도의 진수를 본문 이십오 절에 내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십삼 장 전체에서 재물은 날아가는 새 독수리처럼 허무하기 때문에 재물에 대해서 욕심을 가지기보다 또 사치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음식을 너무 폭식하지도 말고 또 술을 폭음하지도 말고 무절제하는 삶을 피하라라고도 가르칩니다. 아울러서 부모의 올바른 의무와 올바른 훈계에 대해서도 솔로몬은 가르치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뭘 가르칩니까? 자식에 대한 부모에게 대한 그런 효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내 부모를 즐겁게 하라. 이것이 효도라는 것입니다. 효도의 진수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부모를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 되는 것인가? 첫째로 경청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여기 원문의 의도와 같이 효도는 이 청종이란 말은 경청하다라는 말이에요. 잘 듣는단 말이고 귀 기울여 듣는다라는 말입니다. 특별히 너 낳은 아비에게란 말은 아비를 통해서, 아버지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으며 내가 지금 존재하는 것은 아버지 덕분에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버지 말씀에 경청하고 귀 기울여라 라는 말이에요. 더 나아가서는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가볍게 여기지 말고 무시하지도 말라라는 그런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늙은 어미는 늙었다고 해서 힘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분의 충고를 무시하거나 또 함부로 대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늙었지만 또 아버지도 늙었지만 하나님께 대한 어떤 신실한 믿음과 모성애로서 부성애로서의 그런 자식들을 잘 길러줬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부모님이 늙고 부모님이 늙었다는 것은 어때요? 자식들이 장성했다는 것을 뜻하겠죠. 클 만큼 컸다는 것을 뜻하겠죠. 아무리 자식들이 클 만큼 컸다고 해서 나이 들은 늙은 부모님을 함부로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고 효도의 진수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무리 자식들이 나이가 많이 들고 장성했다 할지라도 부모들은 나이가 들면서도 그 많은 연륜과 수많은 그런 세월 속에서 터득한 지혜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귀 기울여서 들을 때 지혜의 말을 듣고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부친 다윗에게 패역무도한 압살롬이나 부친 엘리의 말을, 제사장 엘리의 말을 무시하면서 불량자로 살았던, 그래서 비참해진 홉니와 비느하스 같이 요즘에 그런 자식들을 보면 종종 보게 되는 그 거만하고 무례한 그런 청년들을 보면 아마 자기 부모들이 늙었다고 해서 무시하고 함부로 하고 했던 것이 불보듯 뻔한 것 같아요. 지하철에 보면은 인터넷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할아버지가 옆에서 좀 조용히 좀 하지, 하도 막 핸드폰으로 떠들었으니까 청년이, 그러니까 갑자기 일어나서 할아버지한테 쌍욕을 하면서 네가 뭔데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서 막 그런 일이 있었어요. 종종 일어나잖아요. 그거 보면은 아마 자기 부모한테 진짜 못했다는 것은 효도가, 효자가 아니라는 것을 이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자기 부모에게 정말 아무리 늙었어도 귀를 기울이고 경청하고 잘 듣는 자식들은 남의 부모한테도 어른들한테도 공손하고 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성경적인 그런 불효자들이 있는가 하면 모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려서부터 믿음의 어머니 요게벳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는데 이것이 그의 평생 잠재력이 되어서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도의 어머니 한나, 한나의 아들이 누굽니까? 기도에서 낳은 아들 사무엘이지 않습니까? 사무엘도 어려서부터 어머니의 기도 소리를 듣고 이것이 잠재력이 돼서 나중에 정말 위대한 그런 지도자가 되었지 않습니까? 아무튼 부모님의 아무리 늙었다 할지라도 부모님 말씀에 귀 기울여 경청하는 자식이 바로 효도하는 자이다.
진정한 효도를 하는 효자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뜻에서 정말 이렇게 효도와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는 것이 분명하게 증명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분 에베소 육 장 일 절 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모세를 보면, 또 다윗을 보면, 또 사무엘을 보면, 또 많은 성경에 나오는 효자들을 보면 꼭 이렇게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이 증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서 잘되고 싶거든, 행복하려면, 또 오래오래 살고 싶거든 어때요? 부모에게 효도해야 된다. 그 중에서도 경청해서 귀 기울여 드려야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가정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효도의 진수는 뭡니까? 애심을 담아라입니다. 애심이란 말은 사랑의 마음심입니다. 사랑의 마음을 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지금 솔로몬이 아버지 입장으로서 부모 입장으로서 사랑하는 아들에게 딸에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길이라고 그랬어요. 이 길은, 내 길은 타락한 길일까요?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일까요? 후자입니다. 즉 주님을 본받아서 살아가는 내 길을 네가 봐라. 눈으로 봐라. 나를 본보기로 삼아라. 나를 모델로 삼아서 어때요? 네 마음을 내게 줘라. 무엇을 주든지 부모인 나한테 무엇을 주든지 어때요? 나를 본보기로 삼아서 모델 삼아서 어때요? 네 사랑의 마음을 주라라는 거예요. 마음도 그냥 건성건성 차가운 마음이 아니때요. 뜨거운 그런 사랑의 마음을 나한테 보여다오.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무엇을 나에게 부모인 나에게 주든지 간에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나를 모델 삼아도 삼아서 너희들도 사랑의 마음, 즉 애심을 담아서 나에게 다오. 그런 말이에요. 아니면 예수 믿지 않는 부모님이라면 효자로 사셨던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서 어때요? 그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선물도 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전화도 드리고 문자 메시지도 드리라는 거예요.
처음에 말씀드렸죠. 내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이 바로 효도의 진수라고 그랬어요. 즐겁게 하는 중에 청종하는 것, 즉 귀를 기울여서 듣는 것이, 경청하는 것이 효도라고 했고, 뿐만 아니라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하는 것이 효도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은 그 즐겁게 하라는 언어의 뜻을 보니까 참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그런 뜻이 담겨 있어요. 친절한 말을 포함시키고 있어요. 부모에게 말할 때 그 사랑의 마음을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어때요? 친절한 말이 바로 사랑의 마음이고 또 진정한 효도라는 것입니다. 즉 부모에게 말을 할 때 벌같이 툭툭 쏘지 말고 어른같이 차갑지도 않게 정말 따뜻하고 부드럽게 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 즉 애심으로 효도해야 된다. 이것이 효도의 진수다 라고 하는 것이 솔로몬을 통한 하나님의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자녀들이 그런 효도가 되기를, 또 그런 효도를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효도의 진수는 신앙의 가정을 이어가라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아멘. 여기 아버지가 있으면 어때요? 엄마도 있을 것이고 자식도 있을 것이 아닙니까? 또 지혜로운 자식이 있으면 어때요? 부모님도 있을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해 이것은 여기서 의인의 아비, 지혜로운 자식 낳은 자는 다 신앙의 가정을 말합니다. 지금 솔로몬은 효도의 진수에 대해서 쭉 말해 가다가 어때요? 이 부분에 이십사 절에 와서 어때요? 크게 즐거울 것이요 라고 그랬어요. 앞에 부모의 말씀 듣는 것도 잘 듣는 것도 즐거운 일이고 기쁜 일이고 효도이지만, 아니면 애정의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무엇인가를 부모님께 드리는 것도 정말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지만, 그보다 더 기쁜 일이 뭐냐? 믿음의 신앙의 가정을 이루는 것, 그것을 이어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효도다라는 것을 솔로몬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효도의 클라이막스다, 절정이다 라고 솔로몬은 지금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즐겁게 하라는 언어의 뜻을 보니까 또 기가 막힌 것이 있어요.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은 뭐냐? 의인의 증가라는 뜻이 있어요. 다시 말해 의인들이 증가될 때, 점점점 많아질 때 즐거움이 더해지고 기쁨이 더해진다는 것. 부모님이 기쁘고 또 즐겁다는 것을 말해줘요.
뿐만 아니라 즐겁게 해드린다 그 뜻에는요, 사랑하는 자를 만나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식들이 어떤 사랑하는 사람 만나, 딸이라면 어때요? 사랑하는 남자친구를 만나고, 아들이라면 어때요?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만나서 둘이 서로 그래요? 결혼을 해서 의인이 증가될 때, 즉 믿음의 가정, 경건한 자식들을 낳아서 가정을 이루어갈 때 이것이야말로 부모님께 진정한 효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맞는 말입니까? 진짜 옳은 말이고 맞는 말이죠. 예수 믿고 의인된 자식들이 그냥 혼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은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해서 또 자식들을 낳고, 즉 예수 믿는 신앙의 자식들, 경건한 자식들을 낳아서 또 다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손주들은 또 결혼해서 어때요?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이렇게 신앙의 가정이 계속 이어져 갈 때 이것이야말로 부모들의 큰 기쁨이 되고 진정한 부모에 대한 효도가 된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 예수님도 참석하셨던 그 예식장에 보면 어때요? 결혼식장에 참석하셨잖아요. 가나 혼인잔치라고 하잖아요. 이 결혼식의 특징이 뭡니까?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결혼식 가서 우는 사람 없잖아요. 우는 것도 기뻐서 우는 거, 우는, 우는 것이지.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 절에서 보면 어때요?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를 같은 소리라고 봐요. 신랑 신부의 소리가 있는 곳, 즉 결혼식이야말로, 결혼이야말로 짝을 만나는 것, 가정을 이루는 것야말로 어때요? 최고로 기쁜 소리고 즐거운 소리고 부모들께 효도가 된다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아직 아들, 딸을 못 여우셨다면 이 말씀대로, 이 기쁨대로 우리 자식들도 머지않아서 빨리 결혼해서 신앙의 가정 이루어서 제 마음도 부모의 마음도 기쁘지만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가정 이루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경건한 자식들을 낳아서 그런 가정 이루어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그래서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여러분 가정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번 어버이날을 맞아서 어머니에 대한 그런 마음을 더 깊게 생각해 봤어요. 얼마나 우리 어머니가 힘드셨을까, 그런 마음을 더 갖게 되었습니다. 일찍 나, 남편을 여의고 청산가부로 사시면서 얼마나 애로우셨을까. 종종 고약한 사람들한테 남편 없다고 희롱당하고 싫은 소리를 들었을 때 얼마나 남편이 생각나셨을까.
제가 결혼해서 자식을 셋 낳아 길러보니까 우리 엄마는, 어머니는 없는 살림에 홀로 뼈가 으스러지도록 뼈 빠지도록 사남매를 키우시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우리 어머니는 참 불쌍하신 분이시구나. 우리 어머니는 참 대단하시고 위대하신 분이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서 생각할수록 참 눈물이 많이 났던 그런 한 주간이었습니다. 이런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린 적이 몇 번이나 있는가? 아, 그때 더 잘 해드렸어야 되는데. 돌이켜보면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저랑 똑같은 그런 심정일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처럼 보이는 시 한 편을 소개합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심순덕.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어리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을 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 다 해져서 이불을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 썩여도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애할머니가 보고 싶다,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들인 줄만 한밤중 자다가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어머니 또 아니면 아버지를 생각해 볼 때 진정한 효도의 진수, 오늘 최고의 지혜자요, 인생의 선배로서 우리에게 효도란 무엇인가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여러 가지 효도의 방법이 있지만 오늘 솔로몬이 우리에게 가르친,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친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아무리 늙, 부모가 늙어갈지라도 부모의 말씀에 경청함으로 여러분 자녀들이 우리가 효도와 효도를 잘하는 그런 자녀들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엇을 드리든 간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애심, 즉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그런 효도의 진수를 실천하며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아직 혼자라면 믿음의 가정, 신앙의 가정을 이루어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승하고 이어감으로 이런 실천을 함으로 부모님께 효도하는, 그리고 이 땅에서 잘되고 또 장수하는 그런 축복을 다 받는 여러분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